한간에 제가 또, 또 스나이퍼라고.
아, 예.
또 스나이퍼라고.
아, 예.
소문이 자자.
예, 예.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어? 병원 왜 갔어요?
특별히 뭐 어지럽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두통이 좀 있어요.
두통이 있죠.
있고 토도 여전히 좀 하고.
아. 네.
어? 몸이 좀 안 좋으시나?
아무래도 일이 많다 보니까 좀 무리하면 그럴 수 있죠. 예.
뭐, 왜, 뭐.
남편분 들어오세요.
어, 네.
네.
뭐,
검진하러 가신 건가? 네, 검사.
검사하는 건가?
아유, 네, 축하드려요. 아기가 너무 잘 크고 있어요.
많이 컸다?
네.
아, 진짜? 어.
아, 말씀도 하셨었고. 아.
맞아요. 엄청 너무 잘 됐다.
어머.
하나로 끝?
아니 아니요. 둘째 계획 중이에요.
어, 진짜요?
음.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 한 번 더 그냥.
좋아해, 좋아한다.
어, 엄청 좋아해. 어머, 어머, 웬일이야.
진짜? 응. 야.
자기 칭찬하려고 그러지 또. 또 자기 칭찬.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뭘 안 줘.
와, 어떡해?
야.
야, 근데 준비한다고 그러면 바로 생기나 봐요. 진짜 어떻게 또 좋게 보네요.
글쎄.
오상진 씨가 달리 보이기도 하네요. <laughs> 그치?
네.
원래 준비한다고 그러고도 몇 년 걸리는데 바로 완전 바로.
그게 자기 맘대로 안 된다던데.
네.
저도 제가 뭐 이렇게까지 예, 적중률이 높을 줄은.
건강한, 건강한 부부야. 어.
적중률. 한 방이에요? 한 방이에요?
한 방이에요, 한 방.
한 방.
아니 근데 수아 때는 어땠어요? 수아 때도 한 방이었어요?
사실 수아 때도 거의 시작하자마자.
날이 날이 날인 만큼 이동국 씨
네.
아, 여기가 그래.
겸손하게.
네, 겸손하게 좀 계세요.
그래.
아기 머리랑 아기 신체 구조가 이렇게 보이고.
어머, 저 벌써 저렇게 컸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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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우리가 심장 뛰는 것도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심장 뛰는 것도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아, 좋다. 규칙적으로 잘 뛰고 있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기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아, 건강해.
어...
아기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엄청 커졌네요.
네.
뼈가 막 엄청 다 보여.
어.
키도 엄청 크네.
난 잊을 수가 없어, 저 순간을.
다시 들어도 감동이더라고요.
저 안에 들어가면 저 심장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잖아요.
맞아. 진짜 감동이죠.
되게 감동이에요, 진짜. 다시 들어도.
맞아.
아기 심장 박동이고 심장 박동도 정상 범주에 잘 들어가서 아기는 아주 건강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래. 아유.
음.
지금 일 분에 백사십오 번 아주 정상이고 좋아요. 아기 아주 잘 크고 있어요. 네.
너무 잘 됐다.
아주 잘 크고 있어서 두 분 다 크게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어, 다행이다.
그래. 아우, 너무 감동이야. 나는 이렇게 울컥하지, 이런 순간. 아, 근데 저 순간 진짜 눈물 나요. 난, 나도 저 때 생각하면.
맞아, 맞아.
아유, 진짜 많이 컸다.
진짜 많이 컸어. 몇 센티미터예요, 지금?
지금 아기 키를 한번 재보면 예.
앉은 키 재잖아요, 그죠?
네, 앉은 키가 한 구 점 오, 구 점 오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아주 잘 컸죠. 네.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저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쵸?
저 때가 제일 귀여워요?
아, 저 때가 제일 귀여워. 뱃속에 있을 때가 제일 귀여워요.
제일, 제일 귀여워. 맞아.
어, 뱃속에 있을 때가.
다시 들어가라 그러진 않았죠?
불가능하니까.
많이 컸다.
야, 진짜 순식간에 이렇게 크는구나.
이제는 막 뼈도 다 보이고.
머리 둘레 같은 걸로도 월령이 나오나요?
네, 머리 둘레는 뭐 한 삼 점 이, 십육 주 크기. 이것도 뭐 주수에 맞습니다.
네. 오빠 근데 잘 보면 보일 수도 있어.
어. 어.
잘 보면 보일 수도 있어.
어?
야, 보일, 보일 수도 있어. 많이 컸어 지금.
아, 보이, 보일 수 있다고?
아, 저 때가 성별이 얼핏 보면 보여요.
아, 성별? 맞아, 맞아.
야, 보여줘 빨리. 어? 잠깐만, 저, 저, 저거 그거 아니야?
어머, 어머.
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지금 보인 건가?
어, 보였어. 보였대.
살짝 보인 건 것 같기도 한데.
보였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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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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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인다. 보인다.
저건 탯줄 아닌가?
뭘 보여, 보이긴.
아니, 근데 엄마들은 첫째를 낳았잖아요. 없던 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엄마 눈에 보이는 거지, 지금.
네, 맞아요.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응? 아니, 근데 저게 저게 수아한테 없던 게 저기.
어머!
어, 주수가 아직 어려서 확실하지는 않아요.
네네네네. 근데 아까 내가 뭔가를 본 것 같아서 흥분해서 소리 질렀어.
네.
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깜짝 놀란 거지.
진짜?
원래 못 봤던 게 있으니까.
어. 진짜 많이 컸다.
근데 아직 모른대.
네.
좋아하는 거예요? 혹시 원했던 성별
보이기를 원하고.
아, 그래. 그런 거 같아, 내가 보니까.
며칠 사이에.
진짜 엄청 크지.
어. 딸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수아를 키우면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음. 오, 옆모습 봐, 콧날 봐.
아.
어, 아 참.
상진 씨랑 생각이 좀 다르구나.
그러니까.
코가 아주 그냥.
저 뭐
야, 나는 얼굴만 보는데 너는 너는 저기를 보고 있어?
어, 보고 저거 너무 좋아하는데요. 애기가 자꾸 뭐 보여주고 있어.
야, 콧날 봐라, 콧날. 어떡한 거 봐. 콧날이 되게 어떡해.
아니, 코를 볼 때가 아니야 지금. 지금.
아니 저는 얼굴에 뭐 콧날 보고 이러고 있는데 소영 씨는 아예 아래만 쳐다보더라고요.
뭐 오상진 씨 저기 어머니께서 뭐 압력을 주고 이런 건 아니죠? 어.
전혀, 전혀.
뭐 다행입니다. 그럼 예.
엄마들은 또 딸 하나 있으니까 아들도 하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소영 씨 평소 되게 차분한데 저런 모습 처음
그러니까.
아, 임신 정말 축하드리고 이제 안정기 접어 들어가서 이제 사실은 크게 한시름 이제 놓은 거고요.
네.
그리고 요즘은 뭐 임신이 잘 안 돼가지고 다들 고민이시고 그런데 이렇게 또 임신
저도 너무 빨리 생겨가지고.
원래는 이제 아, 뭐 한 여름쯤에 생기면 좋겠다 그랬는데 가지기 시작하자고 한 때 바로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머 어머 어머.
네.
그러니까 저희가 수아 때도 그 날에 하고 둘째도 이제부터 우리 가져보자 이렇게 하고 생기긴 했어요.
네. 네.
너무 첫날 다 생겨버려가지고.
네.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네. 아, 뭐 문제가 있어.
한간에 한간에 제가 또, 또 스나이퍼라고.
네?
아, 예.
또 스나이퍼라고.
아, 예.
소문이 자자.
예, 예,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네.
에?
선생님 앞에서 저런 얘기를 또. 네?
아니 근데 사실 그 자타공인 대한민국 스나이퍼 <laughs> 이동국 씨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둘째거든요.
아니, 아니 뭐 스나이퍼는 이제 한 방이잖아요.
그렇죠. 저격.
한 방에 두 명을 죽여야지. 한 방에 두 명을 죽여야지.
쌍둥이잖아.
One shot two kill.
쌍둥이잖아.
여기는 어쨌든 간에 저기 자연 임신으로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어, 그럼 대단한 거다.
그럼 세지.
어, 그럼 대단한
그럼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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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와, 최고다.
나중에는 이제 한, 한 방에 한 명이 나왔을 때는 야, 이거는 뭔가 손, 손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손해?
와. 그러네. 아, 여기 앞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해야겠다.
아.
오상진은 스나이퍼라고 할 수는 없는 거지. 어.
아, 누가 저분 모시고 온 거예요? 존경합니다, 진짜.
한간에 제가 또, 또 스나이퍼라고.
어, 너무 창피해.
저거는 뭐야?
어, 뭐야?
오늘 이동국 씨 나오셨는데.
뭐야?
그래, 저기 이동국 씨가 딱 나타나야 되는데.
예, 저는 겸손할 수밖에 없네요. 예.
자, 이제 뭐 좀 먹자.
뭐 할 건데?
어?
나 지금 속이 별로 안 좋은데.
어?
아, 입덧.
속 되게 안, 입덧 때문에 힘들 시기예요, 진짜.
그렇지.
아, 선생님은 그랬잖아. 영양분은 잘 챙겨 먹으라고.
근데 근데 그렇게 막 와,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단백질. 일단 내가 좀 준비해볼게.
뭐 할 건데?
기다려봐. 네 몸에 좋은 걸 내가 준비를 했지.
그래?
오.
와.
어머 어머 어머.
맞아, 맞아. 음식을 잘해요. 어.
와. 안에 고기 봐. 와.
그래도 얼마나 좋아. 우리 그 상재 씨가 요리를 어.
요리를 잘하니까.
순간 건강식이 되지 않았니?
어, 좋겠다. 아, 팽이버섯하고 해서 어, 야채, 어, 고기 좋네요.
어, 뭘 만들려고 하시는 거야? 약간 샤브샤브.
샤브샤브가 제일 어, 제일 편하긴 한데.
오. 잘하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여자 물고기.
여자 물고기? 이거는?
장어.
장어? 장어. 이거 아빠 주면 안 되겠다. 이건 뭐야?
와! 어머 어머.
우리 오상진 씨는 약간 강한 남자화를 많이 시키네.
아.
어, 뭐 그냥 어, 별, 별다를 거 없는 사람인데 뭐 이렇게 집에서 강한 남자를 많이 시키네.
너무 인위적으로
타율이 좋잖아요. 타율이.
이동국 씨 나와 있다.
이동국 씨도 있고, 정성호도 있고, 저 뭐 저기 뭐야 박지원이도 있고
네, 이동국 씨 앞이라
박지원도
그런데.
암술,
예?
어머 뭐야?
이게 뭐예요?
꽃받침,
어, 뭔데?
꽃잎,
저 뭘 뭐지 이게?
그럴듯해.
와 이거 뭐야?
소고기를 저걸 말아요? 와.
야,
너무 예뻐.
야, 이거 맛있겠다.
이야, 이거 와. 밀푀유도 아니고 이건 뭐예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꽃다발 밀푀유.
어.
꽃다발 밀푀유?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저게?
야 이거 손 많이 가는 거네.
손 많이 가요.
아, 근데 그거는 이거는 사실 정성으로 먹는 거지.
손재주도 좋다. 어, 진짜 손재주도 좋아요.
꽃다발 만드는 거잖아.
그러게.
어머.
이야.
수민남이야.
그럼.
대단하네, 진짜.
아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소영 씨가 평소에 이제 입덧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수아 때도 좀 영양적으로 부실해서 가서 수액 맞고 막 그런 일.
음. 아, 예전에. 아, 그럼 또 걱정되겠네.
몸에 좋은 걸 챙겨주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진짜 요리 잘한다.
오, 잘한다.
저는 그 아, 와이프가 임신했을 때 밥을 거의 못 먹었어요.
음.
근데 입덧 심했네, 거기.
어, 그렇구나.
아예 못 먹으니까 저도 안 먹게 되더라고요.
어머, 같이 안 먹었어.
같이 입덧을
밥을 어, 구역질이 나 나도. 밥 어, 입덧 같이.
같이 같이 입덧을 했구나. 그런 사람 있어요.
그리고 내가 임신한 것 같아.
그래, 제이슨, 제이슨,
제이슨.
그 쿠바드 증후군이라고
제이슨도 그랬다 그랬잖아.
아, 제이슨, 제이슨.
제가 찾아봤는데
집에서만 안 먹고 그 저 중앙대 병원 그 구내식당 가 거기 가서 먹은 거 아니에요?
네. 아이 그런.
소영아 와서 먹자.
뭐 했지?
완성.
아, 뭐 이렇게 열심히 했어.
아이고.
앉아봐.
뭐 이렇게 열심히 했어.
앉아봐.
와.
어?
이게 요즘 에스엔에스 엄청 핫한 거야.
우와.
밀푀유 대신에 꽃다발을 만든 거야. 널 위해 준비했어.
음.
와.
꽃다발 전골.
어머.
야, 인정, 인정.
꽃다발 전골.
어, 근데 이거 하나하나 만드느라 엄청 힘들었겠네.
음, 손이 가긴 하는데 내가 이렇게 다 일일이 다 말았잖아 이거.
어, 아유, 고생했겠다.
자.
근데 우리 저 오상진 씨가 참 그 자상하고
자상해요. 어.
저기는 저 한강뷰는 자가입니까? 아니면 전세입니까?
전세 전세.
전세, 전세.
갑자기 그걸 왜?
아, 전세.
전세요.
아, 전 아니, 부러워가지고.
갑자기. 아.
저런 집을 저희 로망이 있거든요.
아.
전세입니다. 안 부러워하셔도 됩니다.
아, 전세도 비쌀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다 일일이 다 말았잖아 이거.
잘 드셔야 되는데.
어, 아유, 고생했겠다.
자.
근데 약간 좀
응? 왜?
약간 속이 안 좋긴 한데.
왜?
좀 속이 안 좋긴 해 지금.
어?
속이 안 좋은가 보다 근데.
안 땡기나 봐 지금.
아, 그럴 수 있죠.
국물도 같이.
아이고.
아.
가위 갖다 줄까?
아니야.
간이 맞아?
아.
근데 입덧은 어쩔 수 없어요.
맞아.
먹고 싶어도 이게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오, 뭐야? 이거 뭐야?
어, 그거.
오! 아니 본인 요리를 이렇게 막 전에 막.
일부러 그런 거지? 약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오상진 씨?
아니, 전혀 전혀. 생각보다 너무 뜨거웠어요. 아, 왜냐 앞에서 좀 잘 먹으면 더 잘 먹을까 봐.
어, 맞아. 좀 그런 거 있어.
급하게 좀
되게 맛있게 먹네, 근데.
음, 음, 맛있는데? 음. 음. 왜 이렇게 못 먹어?
먹고 있어.
아, 안 먹히네.
왜 입맛에 안 맞아?
아니야, 먹, 아, 조금. 아니, 먹 괜찮은데 이게 밥, 밥 냄새 맡으면 좀 약간.
맞아.
그래, 그 밥솥, 어, 밥 냄새 너무 싫었어, 맞아.
밥 냄새가 진짜 비려.
밥솥에서 나는 그 밥 냄새.
그래?
못 먹네.
그래도 맛은 있다, 그지?
응, 맛있긴 맛있어. 근데 이것 좀 먹어.
야, 고기를 먹어야지. 야, 고기를 먹어야지.
아, 이거 고기 못 먹겠어. 고기 이거 먹어.
선생님이 철분이랑 그런 거 먹는데 고기에 철분 다 들어가 있는데.
아, 근데 고...
그런 것만 먹으면 어떡해. 먹어봐, 그래도.
아니, 이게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게 내가 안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데.
어, 이럴 때 좀 그만 먹어 이러면 되죠.
아, 근데 고, 고기를 진짜 못 먹겠어. 고기랑 밥이랑.
냄새나서 먹는 거야?
응.
어떡하지? 코를 막고 좀 먹어봐.
아이고, 뭐야.
코를 막고 좀 먹어봐.
어? 코를 막고 먹으라고요?
아니,
오상진 좋게 봤는데 뭐야 그게. 오상진 진짜. 아니 코를 막으라니 지금 입덧인데.
아니 근데 영양실조 때문에 또 병원 실려갈까 봐.
아, 그래, 그래. 그 남편의 어떤 그런.
근데 안 먹히는데 어떡해.
아, 근데 또 억지로 먹었다 다 토한다고.
그럼.
그럴 수 있어요. 좀 치워야죠. 다, 다 치워야 돼, 절대.
진짜 아 저 때 진짜 힘들단 말이야.
아니, 진짜 오빠 수아 때 기억 안 나? 근데 그때도 진짜 아예 못 먹었어.
아, 진짜. 어떻게 하지? 그래도 좀 먹어봐. 의사 선생님이 골고루 먹으라 그랬잖아.
오빠는 근데 진짜 솔직히 어떤 기분인지 모르지?
어?
그냥 내가 그냥 편식한다고 생각하지.
아니.
맞잖아. 오빠 지난번에도 내가 뭐 못 먹겠다고 하니까 솔직히 기분 탓이지 이랬잖아. 솔직히 기분 탓이지 이랬잖아.
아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마음먹기에 따라 뭐든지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기분 탓이라고.
와, 이거 마음 먹기에 따라 된다고 하면 입덧이? 저기요.
오상진 씨!
저, 이, 와, 진짜, 좋게 봤는데 잘못됐네.
진짜 이 사람 아, 그렇지.
저 자리에 앉히는 이유가 있었구나.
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와.
네.
아니 그런 건 그냥, 그냥 지나가다 하는 말이에요.
뭐 그냥 한 얘기고.
지나가다라고도 하면 안 돼.
아니, 맨날 영양실조에 걸려서 수액 맞아 실려갔으니까.
임산부한테.
맞아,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 거고.
걱정이 돼서 한 말이죠.
이동국 씨는 저런 말 한 적 없죠? 아내한테.
아 지금 저도 지금 곰곰이 지금 생각을
내가 뭘 잘못
있나 본데?
그 입덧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막 이거를 먹고 싶다 저걸 먹고 싶다 그러면 왜 그게 먹고 싶은지에 대해서 자꾸 해결책을 내놓으려고 하니까.
네. 네.
오, 이거 말고 딴 거 먹어 막 이렇게.
네, 딴 거.
그런 얘기를 한 적 없죠. 코를 막고 먹어봐 이런 얘기를 한 적.
아유 누가 그런 얘기를 합니까?
예, 말이 안 되지.
세상에 참 남편이 이거 어떻게 그렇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
사방이 스나이퍼야.
아이고야.